하나님 말씀을 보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잠언 24장 11절 12절 말씀입니다. 너는 사망으로 끌려가는 자를 건져주며 살육을 당하게 된 자를 구원하지 아니하려고 하지 말라. 내가 말하기를 나는 그것을 알지 못하였노라 할지라도 마음을 저울질 하시는 이가 어찌 통찰하지 못하시겠으며 내 영혼을 지키시는 이가 어찌 알지 못하시겠느냐. 그가 각 사람의 행위대로 보응하시리라. 아멘. 오늘 말씀에서 중요한 단어가 나오는데요. 건져주라, 구원하라 라는 이 단어입니다. 하나씩 살펴보면 먼저 건져주라에 해당하는 단어가 낫잘이라는 단어인데 이것은 끌어내다, 벗기다, 그리고 빼다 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구원하다에 해당하는 단어가 하사흐라는 단어인데 이것은 빠지지 않게 하다라는 겁니다. 어떤 위치에 있는 물건이나 사람을 다른 위치로 옮겨놓는 것, 그 의미를 이야기하는 겁니다. 누군가를 건져주고 구원하며 어떤 곳에 빠지지 않도록 하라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런데 그 대상이 누구냐면요, 사망으로 끌려가는 자와 살육을 당하게 된 자입니다. 분명 오늘 본문 말씀에서는요, 이 사람을 구원하라 라고 말씀하시니까 자신의 잘못으로 인해서 사망으로 가는 자, 살육을 당하게 된 자가 아니라 사회의 어떤 구조나 또 사회적으로 어떤 권력이 없고 또 사회적인 약자이기 때문에 억울한 일로 인해서 죽음이나 학대를 당하는 자를 의미하는 겁니다. 이런 자를 외면하지 말고 적극적으로 구원하려고 해야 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누군가에게 어려운 일이 생겼을 때에 적극적으로 도움을 주라라고 우리에게 명령하십니다. 그런데 12절 말씀처럼 그런 어려움을 보고 외면하고 나중에 나는 알지 못했다라고 핑계하지 못할 것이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마음을 저울질 하시는 이가 어찌 그것을 모르겠느냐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행위대로 보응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간다 라고 이야기할 때에는요, 하나님께서 하지 말라라고 명령하신 것을 안 하는 것, 이것도 순종이지만요, 하라고 명령하신 것도 반드시 하는 것, 이것이 또한 순종이라는 겁니다.
만약에 하나님께서 하지 말라는 것을 한 것이 죄라고 한다면 하나님께서 하라고 명령하신 것을 하지 않는 것 또한 죄라는 겁니다. 이웃을 사랑하라 라고 말씀하셨을 때에 내가 이웃을 내가 미워하지만 않으면 되지 않느냐라고 생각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사랑하라 라는 것은 적극적으로 사랑할 대상을 찾아다니고 또 누군가에게 사랑이 필요하다면 내가 가서 사랑할 수 있는, 사랑을 베풀 수 있는 대상이 되어주라는 말씀이라는 겁니다. 오늘 말씀에도 우리에게 적극적인 어떤 선, 적극적인 말씀의 순종을 우리에게 명령하고 계신다는 겁니다. 누군가에게 어떤 어려움이 있을 때에 그 어려움을 못 본 채 하지 말고 적극적으로 도우려고 하라는 것입니다. 나중에 나는 그거 못 봤는데 라고 이야기하셔도, 핑계를 댄다 하더라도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까지, 우리의 심령까지도 감찰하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그 모든 것들을 저울질하시고 또 선악간에 그것을 판단하신다는 겁니다. 우리는 우리의 삶 속에서 나의 도움과 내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실천하기 위해서 누군가에게 도움이 필요할까라는 것을 우리가 적극적으로 살펴야 된다는 겁니다. 우리 주변의 이웃들 중에 나의 도움이 필요하며 내가 도와야 될 그런 대상들이 분명히 존재한다는 겁니다. 그런 사람들에게 적극적으로 나서서 도움이 되어줄 수 있는 이웃, 또한 친구들이 될 수 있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또한 우리 교회도 그런 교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적극적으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기 위해서 적극적으로 선을 행하며 또 적극적으로 선교에 또 구제에 힘쓸 수 있는 그런 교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에게 주어진 이 하루의 삶을 살아갈 때에 내가 아무것도 내가 하지 않으면 내가 죄를 짓지 않는 거야. 죄를 짓지 않는 것이다 라고 생각하지 말고 오늘 하루 내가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이 시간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실천하기 위해서 내가 어떻게 해야 할지를 깊이 고민하고 오늘 말씀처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명령하신 적극적인 선을 온전히 순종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삶이 어떤 삶을 살아야 할지 깨닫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 주변에 도움이 필요하며 또 내가 적극적으로 돕고 사랑해야 될 이웃이 누구인지 깨닫게 하여 주시고 그들에게 온전한 도움이 되어줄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 주어진 이 하루의 삶 속에서도 하라고 명령하신 그 명령을 온전히 잘 순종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